연습장에서는 이렇게 해도 되는데 필드 나가서는 다 관성으로 올라가야 돼. 다 무조건. 예, 무조건. 뭐 예를 들어 인위적으로 막 이렇게 꾸미다 보면은 스윙 생각 너무 많이 들어가요. 이게 수준이 높아지고 기량이 월등해지려면은 뭔가 좀 머릿속을 좀 비워야 되고, 이 연습장에서의 샷을 코스에 나가서 무조건 꺼내 올라고 해. 그냥 꺼내서 올라고 해. 그러면 절대 안 맞아요. 절대로. 뭐 연습을 했으니까 맞을 수는 있겠죠. 근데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필드샷은 내가 뭐 이런 관성적인 몸 에너지를 써서 이 리듬을 이렇게 잡아본다거나 이 순간 찰나에 대한 손 모양을 어떻게 생각해서 어떻게 가요. 저번 시간에 또 얘기했지만은 또 우리는 코스에서는 여러 가지 생각할 게 있어요. 환경에 대한 부분, 공략에 대한 부분, 뭐 내 리듬에 대한 부분. 그냥 인위적으로 백스윙을 하게 되면은 그냥 이런 제자리 어드레스에서, 그래서 이걸 제가 제자리에서 이렇게 탄력으로, 반동으로, 그러니까 반동으로 딱 백스윙을 했을 때 이렇게 머리가 잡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. 일단 시선은 보지만은 고개는 약간 돌아갈 수밖에 없어요. 코랑 이 미간, 턱. 당연히 이걸 어떻게 잡고 백스윙을 합니까? 못해요. 그래서 어느 정도는 방향이 틀어졌을 때 머리의 고개는 약간 돌아갈 수가 있다 이거죠. 내가 이렇게 오른쪽 걸려서 상체, 왼쪽 걸려서 상체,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있었는데, 근데 이게 지금 이 말을 하는 게 머리 얘기를 해서 제가 이 중심 설명을 하다 보니까 이 얘기도 나타나게 된 거예요. 근데 그러다 보면은 이게 제자리에서 중앙에서 잡히게 됩니다. 그러면 중앙에서 잡히잖아요. 그럼 내가 여기서 반동을 살짝 이렇게 줄 수가 있어요. 네, 그래서 네. 당연히 클럽을 헤드부터 출발하는 게 맞아요. 맞는데 이 하체에 걸려서 상체에 걸리는 이 백스윙을 할 줄 아셔야, 예, 이 올라가면 takeaway 하고 하프 백스윙 top까지는 내가 이 손으로 만든 게 아니에요. 이거는 다 관성에 의해서 내가 손목 각도 나오게 돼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럼 가다 만 것처럼 느껴져도 가다 말았는데, 근데 그거는 하체를 돌린 게 아니라 움직인 거잖아요. 그 다음에 이거를 또 상체에 걸리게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럼 거의 어떻습니까? 거의 뭐 제자리에서 이렇게. 그럼 이 각은 억지로 만드는 게 아니에요. 알고는 있어야겠지. 뭐 여기서 코킹도 되고 힌지도 되고, 뭐 여기서 우리가 뭐 이렇게 어제 제가 저번에 영상에서 팔꿈치 잡아놓고 여기서 회전을 시켜주면은 들어 올려줬을 때 뭐 이런 것도, 네. 표현 자체가.